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은 <clears throat> 업자한테 전화해가지고 뭐부터 물어봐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보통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살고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내가 이 집을 샀다고 해도 들어갈 수 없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을 들어가가지고 실측하는 행위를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견적 볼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측을 통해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그걸 가지고 비교를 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 실측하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예전에 뭐 한 두 번 정도는 그래도 예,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 반으로 뚝 떨어져가지고 한 번밖에 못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예 못 들어가거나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는 최대한 내가 전화를 통해서 유선상으로 정보를 많이 얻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인테리어 방향성 잡을 때 좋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전화해가지고 업자한테 뭘 얘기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하셔가지고 처음에 어, 주소랑 평형대를 일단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파트 이제 주소를 알려드릴 주실 텐데 일단은 바로 인근에 있는 업체다 그러면은 아파트 얘기만 하면은 아 거기 뭐군요 하고 딱 알 거예요. 그러니까는 상가에 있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한테는 이제 아파트 이름만 대면, 동호수 이름만 대면 그 아파트의 특징이라든지 어떤 뭐 시공 노하우가 있을 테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금방 얘기해 줄 수 있을 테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확장 여부, 확장이 되어 있는 아파트인지 되어 있지 않는 아파트인지 그거를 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확장이 안 돼 있으면 확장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인테리어에서 어 가장 많이 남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기초공사, 설비공사, 뭐 확장, 뭐 단열, 목공 이런 기초공사 계열이거든요. 이 무슨 얘기냐면은, 아 저는 전화해가지고 아 저는 뭐 몇 평 하고 싶은데요, 뭐 붙박이 좀 붙박이장 하고 마루도배 뭐 좀 하고 싶어요 이러면은 업자들이 반응이 시큰둥한 경우가 많아요. 부분공사로 갈수록 업자들 반응이 시큰둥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전체 공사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어, 그렇게 좀 얘기하시는 것도 좀 좋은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는 확장 여부라든지 아니면 뭐 결로 발생이 해가지고 거기 단위로 꼭 해야 된다, 공사하면서 그런 거 얘기해 주시면은 음, 조금 더 반응이 좋을 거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주방 크기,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크기, 이런 거 미리 좀 사진 찍고 이제 핸드폰을 보내주시면서 이제 물어봐 주시면은 좋아요. 평당 처음에, 처음에 전화해가지고 평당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 평당 얼마예요? 이렇게 말하고 끝낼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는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전화하면은 좋다. 네. 그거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밀당을 해야 되는 현실이 좀 슬프긴 한데, 고객님들이 좀 똑똑하게 지혜롭게 밀당을 좀 하셔야 돼요. 인테리어 업체들도 간을 보거든요. 고객의 간을 봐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큰 업체에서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음, 가성비 공사 위주로들 많이 하시니까 같은 공사를 해도 업자 입장에서도 좋은 고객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좋은 고객처럼 보여야 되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는 좋은 고객처럼 보이려면 방법이 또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눈치를 보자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매너 있는 사람이다. 난 이 정도 선 지킬 줄 아는 사람이고 우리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 인테리어 협력 한번 해보지 않겠냐, 이런 이제 파트너 개념적인 느낌으로 가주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가끔 이제 전화 오시면은 평당으로 물어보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본인이 구상한 거, 디테일한 거를 쫙 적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 벌써 업자들은 돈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지만, 아, 이 사람 가성비 공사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그냥 비교 견적만 받아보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비교 견적 받는 거야 당연한 거지만 내가 굉장히 난 비교를 하고 있어, 업체를 지금 비교하면서 찾고 있거든, 그런 느낌을 주시는 건 썩 좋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는 전화하실 때 약간 밀당 스킬이 좀 필요하다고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요 크게 세 항목 정도 얘기해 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화를 통해서 그 즉시 견적을 받을 수는 없어요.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것 같은 게 뭐냐면은 전화해가지고 얘기하면 바로 금액이 나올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음. 그래서 금액보다는 그 사람이 내 상담자로서 이렇게 살갑게 나랑 이렇게 조인이 잘 될 수 있느냐, 처음에 이제 그것부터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금액부터 툭 얘기하고. 예. 그래서 그런 거, 그 정도만 해주시면은 큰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가끔 업자들이 불친절한 경우가 있어요. 전화를 하면. 네. 보통 다, 다 대부분 일 인 기업이에요. 네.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일 인 기업이고 직원들이 많지는 않아요. 뭐 많아야 한 두 명 정도. 예, 나머지는 다 팀으로 운영하고 계신 분들인데 본인이 바쁘고 일이 많다 그러면은 아, 좀 이 사람 소위 말하면 어, 진상끼가 보이는데 이제 이러면은 <laughs> 본 이거는 이제 그 업자 본인이 생각 판단하는, 예, 그런 기준으로 그러면은 아, 네, 뭐 할래면 하고 말려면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되게 불쾌해요. 그런 부분이. 아이씨, 내가 뭐, 어, 돈 싸게 하려고 무조건 그런 것도 아니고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 건데 왜 이런 식으로 나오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인 정보, 요 정보 좀 드리고 한번 만나고 싶어요 라고 한번 말씀을 하셔도 좋아요. 일단은 전화상으로 하는 거는 뭐 성공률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화상으로만 금액을 줘버렸을 때는 이 사람이 아, 이 금액 갖고 다른 데 알아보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업자들이 하기 때문에 어, 사무실 가서 좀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라고 이제 하시면서 뭐 예약까지 잡으시면은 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전화로 문자로 이렇게 툭툭툭툭툭 얼마예요? 평당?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건 사실 정확한 견적 금액을 받아보실 수도 없을 뿐더러 업자들이 오히려 튕겨버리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